죄인들의 묵비권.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말하지 않겠노라 고 하더라. 그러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말하지 아니하겠노라. 마태복음 21장 27절. 지금 대한민국 법에 존재하는 묵비권은 강제적인 고문에 의한 자백을 방지하고 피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취지에서 생겨난 것이다. 그런데 형태는 다르지만 그 옛날 묵비권을 행사한 무리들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다. 예수님 당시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늘 위선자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는 조롱 섞인 비난을 들어야만 했다. 그러던 중 하루는 그 위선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엄청난 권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성을 증명해 내신 것을 보고서도 그 권능이 어디서 온 것이냐고 물은 것이다. 선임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주께 와서 말하기를 무슨 권세로 당신은 이런 일을 행하느뇨? 누가 당신에게 이 권세를 주었느뇨? 라고 하니 마태복음 21장 23절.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야비한 질문에 곧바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침례인 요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던지신다. 요한의 침례가 어디에서 왔느냐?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난 것이냐? 고 하시니 마태복음 21장 25절. 갑자기 받은 질문에 대답이 옹색해진 죄인들은 대답하지 않겠다고 입을 다물어 버린다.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말하지 아니하겠노라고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27절. 오늘날도 이처럼 위선적인 죄인들은 자신이 불리할 때는 묵비권을 행사하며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오늘날 범법자를 신문하는 과정에서 묵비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은데 이것은 참으로 정도를 벗어난 일이다. 죄인이 자신의 죄를 순순히 자백할 리 없겠지만 뻔히 알고 있는 일까지 기억이 잘 안 난다는 등 거짓으로 일관하다가 더 불리해지면 결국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방식으로 입을 닫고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이다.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인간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 또한 변함없이 다음과 같이 집행될 것이다. 악인은 지옥으로 돌려질 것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민족들도 그러하리라. 시편 9편 17절.